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기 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현장매물 브리핑 강원도 횡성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 소개드릴 물건은 예, 부동산은 아니고요. 예, 저렴하고 가히 좀 쓸모가 있는 아이디어가 집약된 예, 농막 한 동이 되겠습니다. 자, 매입하셔서 농지 내에 갖다 놓으시고 예, 즐겁게 유용하게 예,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동도 아주 용이하기 때문에 귀촌 전원생활의 베이스캠프 용도로 예, 활용하시기에도 아주 적당한 예, 농막이 되겠습니다. 아, 약 십오 제곱미터 예, 다섯 평의 예, 철제 컨테이너 농막. 자, 매매가 최초가 천오백만 원에서 조정을 해서 확정가 천만 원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농막의 예, 앞면, 예, 전면부 현재 보고 계십니다. 자, 이곳저곳 제가 둘러봤는데요. 예, 다양한 아이디어가 예, 가미된 그런 튼튼한 철제 농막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측면부고요. 예, 출입문입니다. 여기서 예, 철제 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뒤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창문이 크게 또 뒤쪽으로 나 있어 가지고요. 예, 통풍 환기에도 아주 도움을 주는 예, 그런 농막이 되겠고요. 이제 안에 벽난로 시설이 되어 있어 가지고 뒤쪽으로 예, 배기구가 이렇게 나 있고, 에어컨 예, 실외기는 현재 없는데요. 실외기 부착을 하고 예, 에어컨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우측면부. 자, 바닥 고정 주춧돌은 맷돌을 가지고서 이렇게 수평을 맞춰서 튼튼하게 내려 놓았습니다. 자, 농막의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 특기할 만한 사항은 예, 통짜로 된 예, 앞에 예, 폴딩 도어가 있어 가지고요. 열기도 쉽고 예, 개방감이 있고 훤히 앞에 전면을 다 내다 보실 수가 있는 예, 시원한 그런 농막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고가의 벽난로 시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예, 특기할 만한 사항은 현재 예, 이쪽 부분 예, 전기 배전판이 있고 그 밑에 지금 예, 온수통이 있는데요. 지금 이불 밑에 예, 물탱크가 있습니다. 물을 넣어서, 그리고 현재 벽난로에 예, 나무를 이용해서 이제 불을 지펴 가지고 예, 난로가 뜨거워지면 예, 보일러 예, 온수 탱크에 물이 예, 들어가 있으면 물이 따뜻해져서 이제 바닥에 지금 엑셀 파이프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겨울철에 따뜻하게 예, 난방 시설도 되어 있는 그런 예, 특이한 아주 농막입니다. 자, 작긴 하지만 예, 싱크대 상하부장 예, 조그맣게 시설되어 있고요. 자, 인덕션도 한 구짜리가 예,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매입 당시에 예, 팜플렛, 이 리플렛이 몇 장 지금 있는데 보니까 사 점 오 평 옛날 고목재 농막 이천칠백만 원 되어 있네요. 건축허가가 필요 없는 컨테이너 오픈하우스 캠핑 농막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사실 때는 좀 비싸게 예, 구입을 하셨고요. 예, 천오백만 원에 예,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예, 아무래도 좀 구, 어, 오래된 농막이다 보니까, 몇 년 지난 농막이다 보니까 가격을 좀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천만 원 정찰가로 소개를 드리기로 했고요. 지금 보시면 싱크대 옆으로 해서 예, 샤워부스 시설도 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위쪽에 보시니까 예, 캐리어 예, 냉난방기도 현재 벽면에 예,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노래방을 갖다 놓고 노래도 하셨다고 그러시는데, 자, 천정 부분에 사이키 조명 시설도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있겠고요. 자, 농막 앞부분에 예, 그늘 가림막, 예, 어닝 시설도 되어 있어서 예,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나 예, 바람이 불 때나 예, 편리하게 용이하게 잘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쪽 부분 예, 야간에 조명 시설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전기 예, 콘센트 시설도 밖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담하고 아주 튼튼하고 쓸모가 있는 예, 작은 농막입니다. 자, 구입할 때는 이천만 원이 넘게 구입을 하셨고요. 자, 오늘 천만 원 확정 정찰가로 해서 드리는 그런 농막입니다. 자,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예, 성산리에 현재 농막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물번호 일공공구 다시 예, 농막입니다. 자, 이동 비용은 매수자가 예, 부담을 하는 조건으로 매매를 하고요. 자, 매매 내역에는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시는 예, 철제 컨테이너 농막 한 동, 그리고 아, 내부 시설 일체, 작은 냉장고, 에어컨, 그리고 농막을 고정시킬 수 있는 주춧돌이죠. 자, 맷돌로 되어진 주춧돌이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다 포함을 해서 예, 드리는 가격, 자, 십오 제곱미터의 농막, 자, 확정가로 해서 예, 천만 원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그리고 매입 상담, 상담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오 칠칠칠영 번, 공삼삼 삼사오 칠칠칠영 번 둔내 청춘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